낙하산 타고 나 쫓아오는데?
지금 잘 보여? 어, 저 정면에? 쟤 4명이야. 한 명이네.
4명?
두 명.
오, 민호 죽였다.
오, 나이스.
쟤 확kill 찍은 거 나 괜찮을 듯?
어. 그래.
한 놈 확kill? 뒤로 뺀다, 한 놈.
여기 여기 민호.
어,
어, 유산소 앞에. 어, 유산소 앞에, 유산소 앞에.
여기서 잘 안 보여, 근데.
어. 이 나무 뒤에?
내가 돕게, 내가 돕게.
이 나무 뒤에. 남쪽 방향.
어, 어디, 어디, 어디?
어, 씨발, 여기 여기. 아, 확kill 찍는다, 확kill 찍는다, 확kill 찍는다, 확kill 찍는다. 아, 싸가지 없는 새끼 봐라.
아, 이 새끼 뭐야?
아, 확kill 찍었어. 아.
개새끼네.
어야, 집안에, 집안에.
어,
집안에, 집안에, 집안에.
집안에.
집안 1층, 집안 1층.
어, 쉣!
아이고, 쏘리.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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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어, 씨발. 아, 씨발, 잠깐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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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위에.
하나 기절.
아우, 총알 없어갖고 뒤질 뻔했네.
오케이, 끝났어.
어우, 씨발, 총알 없어서 뒤지는 줄.
쏘리, 쏘리. 나 피 채우고 있었어, 임모. 아, 피 채우지 말걸.
아, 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.
아, 쏘리, 쏘리.
다 잡았네, 그러면.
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어, 우리 형
드라곤 쓸래.
야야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바로 앞에.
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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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쟤 쏘자, 쟤 쏘자.
한 대, 두 대 박았음?
나 왼쪽으로 도는 중, 나 왼쪽으로 도는 중, 나 왼쪽으로 도는 중.
나이스.
하나 더 있다. 저 멀리 돈다.
위에 정면 쪽에서.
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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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우리 왼쪽으로 들어가야 되려나?
여기 있다.
해야 돼.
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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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 어,
여기, 여기.
쟤 쏘자.
정면, 정면. 봤어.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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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어, 언덕 내려가면, 언덕 내려가면.
하나, 어.
어,
죽였어.
그래.
나이스.
소리야.
총소리.
뒤에도, 우리 뒤에 보면서 오자.
얘 가져갈게, 가져갈게, 가져갈게.
어, 어.
응, 야미.
아, 군용차. 오, 쉣! 아, 씨발, 차!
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 다운.
오케이. 좀 빼봐. 내 피. 어, 하나 기절.
야, 앞에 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.
아이, 컷.
어, 정우 너 힐부터 해. 아야, 군용차야, 나 차
나,
아, 괜찮, 괜찮, 괜찮.
있어.
괜찮. 컷.
나이스.
어,
나야. 3kill.
Good.
오.
Red, 아, 빨리 그거 챙겨.
기절이라.
그 블루츠 챙겨, 블루츠.
나, 싸. 저 새끼 아까 우리가 담근 놈들인가 봐.
근데 앞에 한 팀 있어, 우리.
어, 앞에 확인. 여기 있다.
어, 앞에, 앞에 바로.
하나 바꿨어. 한 대 막았어. 한 대 막았어.
어, 나이스.
나이스.
어?
바로 사람인데? 이거, 어, 얘 혼자 남았어, 나.
어? 아, 얘도 바로 죽었어? 어, 레드다 기모띠.
야무지다.
나도 수류탄 던져볼게. 제 담벼락 뒤에 있거든?
어, 차 타고 왔다, 차 타고 왔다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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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뒤에 뒤에 확인.
하나 진짜 컷.
필요 없어 죽겠는데.
차 타고 걔 지나가겠는데.
어, 차, 어, 차.
인범 터치할게. 인범 터치할게. 인범 터치할게.
살려, 살려.
여기 사람 있어.